안녕하세요. 크리스강의 모르면 나만 손해 TV입니다. 이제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2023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내년부터 새롭게 바뀌는 다양한 정부 지원 정책 소식이 연일 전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정부에서 국민들을 위한 다양한 민생 안정 대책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지원 대상에 해당하지 않았지만 내년부터 해당되실 분들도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 본인이나 가족분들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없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석에 국민들에게 정부에서 어떤 지원 정책을 시행하는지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그럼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정부에서 발표한 민생 안정 대책 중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추석에는 시골 등으로 이동량이 크게 증가합니다. 부모님, 친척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고속도로 이동량이 크게 늘어나는데요. 이때 통행료가 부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추석 연휴 기간인 9월 28일부터 10월 1일까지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해드립니다. 그리고 추석을 계기로 고향 방문을 확대하기 위해서 10월 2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연휴는 9월 28일을 시작으로 10월 3일까지 6일 동안 쭉 이어집니다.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추석 연휴가 길어짐에 따라 정부에서 또 다른 지원 대책을 추가로 발표했는데요. 하반기 숙박 쿠폰을 기존에 계획했던 것보다 2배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관광 활성화를 추진하기 위해 30만 장에서 2배 확대하여 60만 장을 지급하는 것으로 지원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전통시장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도 9월에 한시적으로 상향합니다. 1인당 30만 원 한도를 늘려주는 것인데요. 따라서 9월에 한시적으로 지류형은 100만 원에서 130만 원까지, 모바일은 150만 원에서 180만 원까지 구매가 가능해집니다. 평소에 전통시장을 방문할 때 온누리 상품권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9월에 한시적으로 구매 한도가 늘어난다는 점 소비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석 명절에는 아무래도 농축산물, 수산물 소비가 크게 늘어납니다. 물가가 워낙에 높다 보니 장바구니 물가에 대한 국민들의 부담이 큰데요. 9월 28일까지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서 20에서 40% 할인 행사를 시행합니다. 마트는 1인당 2에서 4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명태, 고등어, 사과, 배, 밤, 대추 등 농축산물 20개 성수품과 주요 수산물 품목이 해당됩니다. 오프라인 결제 시 자동 할인되거나 온라인 쿠폰을 발급, 전통시장 선 할인 구입 및 환급 등을 통해서 할인이 적용됩니다. 대형 중소형 마트 23곳, 하나로마트 2175곳, 온라인 쇼핑몰 20군데, 전통시장 660곳 등이 참여합니다. 양복 할인도 진행합니다.
9월에서 12월까지 한시적으로 가격을 20% 인하합니다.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보장시설을 대상으로 정부가 양복 판매 가격을 20%를 한시적으로 인하합니다. 판매 가격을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1만 원에서 8천 원으로, 기초생활보장시설 대상은 1만 2,650원에서 1만 원으로 인하됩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 9월 28일부터 10월 1일까지 정부에서 무료 영상통화도 지원합니다. 영상통화가 가능한 스마트폰 사용자가 대상이며 알뜰폰은 포함되지만 선불폰은 지원 불가합니다. 동절기 요금 지원을 확대하는 소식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겨울이 되면 많은 국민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난방비입니다. 난방비 부담 경감을 위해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단가를 2배 확대합니다. 국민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에너지 바우처 이용권을 지급하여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동절기 바우처는 2023년 10월 11일부터 2024년 4월 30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난방비 부담 경감을 위해 정부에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단가를 15만 2천 원에서 30만 4천 원으로 2배 확대하고 자체 요금 할인을 지원합니다. 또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에너지 바우처 홍보를 강화해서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올해 에너지 바우처 신청 기간은 12월 29일까지라고 하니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하셔서 지원받으시길 바랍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셔도 됩니다. 에너지 캐시백 지원도 계속하고 동절기 가스 절약에 대한 에너지 캐시백 지원을 확대합니다. 기존에는 7% 이상 절감을 한 가구에 대해서 3,070원을 환급해드렸는데요. 앞으로는 35% 이상 절감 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기준을 완화합니다. 또한 10월 중에 환급 금액 상향도 확정해서 더 많은 환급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내년에 달라지는 정부 지원금 소식입니다. 먼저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를 강화합니다. 생계급여를 역대 최고 수준인 13.2%로 인상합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 162만 원에서 21만 원 인상하여 183만 4천 원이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도 기준 중위소득 30% 이하에서 32% 이하로 완화됩니다. 어르신들의 일자리 관련된 소식도 달라지는데요. 6년 만에 노인 일자리 수당이 월 2만 원에서 4만 원까지 인상됩니다. 노인 일자리 수도 2023년 88만 명에서 103만 명으로 늘어나며 월 지급받는 일자리 수당도 최대 4만 원까지 인상됩니다.
교통도우미, 보육시설, 봉사 등 공익형 일자리는 월 27만 원에서 월 29만 원으로 인상되고 학습 보조, 공공행정 지원 등 사회서비스형은 월 59만 4천 원에서 63만 4천 원으로 4만 원 인상됩니다. 다음은 올해 대비하여 금액이 크게 인상되는 정부 지원금 소식입니다. 양육비 경감을 위해 0세에서 1세 자녀 양육 가구에게 지급되는 부모 급여인데요. 2023년 0세 자녀 양육 시 월 70만 원 지급됐던 것에서 월 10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또한 1세 자녀 양육 시 월 35만 원 지급에서 50만 원 지원으로 늘어납니다. 또한 둘째 이상 자녀 출산 시 첫만남 이용권 지원 금액도 2023년 200만 원에서 2024년 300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오늘은 추석 민생 안정 대책과 내년도 달라지는 정부 지원금 관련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마 계속해서 새롭게 시행되거나 지원을 확대하는 등 다양한 지원 소식들이 전해질 것 같은데요. 추가로 전해지는 내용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